자, 석준민 사장님.
네.
지금 여기 지금 택배가 지금 산더미 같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그죠?
네네.
아직도 택배 쌀려면 벌었어요. 그죠?
네네.
매일매일 산더미 같이 나가죠?
네네.
자, 그래도 그동안에 오랫동안 성실하게 우리 먹거리를 책임져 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누룽지도 많이 주문 들어오죠?
네. 네네.
보면서 누룽지 이게 이렇게 많이 막 누룽지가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택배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뭐 뭔지 하나씩 알려주시죠.
이거는 법제보리 누룽지면서 이거는 한 번 찍어 한 번 시키고를 세 번 한 것이고요.
그렇죠. 세 번 법제한 거죠.
예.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를 세 번 법제해서 법제 보리 누룽지.
예, 찍어 말리고. 예. 네네.
그러니까 요건 얼마예요?
그거는 500g에 15,000원이고요.
500g에 15,000원.
예.
그 다음에
현미 누룽지는 이거는 8,000원이고요.
현미 누룽지는 500g 8,000원.
네네.
그 다음에
이거는 발효현미는 500g에 12,000원이고요.
500g에 12,000원.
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보리 누룽지 500g에 12,000원이고요.
500g에 12,000원.
네.
와, 요거 참 또 매력 있더라고요. 요거.
네, 진눈이와 현미 누룽지 요거는 양이 좀 적어요.
예. 응.
200g씩인데 이거는 8,000원씩 받고 있어요.
아, 8,000원씩.
네.
그러니까 진훈이가 약이니까 진훈이하고 현미하고 해서 밥을 해서 이거 누룽지를 한 거죠.
네네. 네네.
근데 이거 진짜 매력 있더라고요.
정말 맛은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고 이거는 진짜 저기 누룽지를 이렇게 끓여 먹어도 맛있고 또 그냥 물만 부어갖고 숭늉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네네.
이거.
네네.
와, 이것도 주문 많이 들어오죠?
네, 이것도 주문 들어요.
직접. 그런데 다른 데 누룽지 공장에서는 그냥 1초에 그냥 1분에 딱딱딱딱딱딱 떨어지는 건데 여기는 거의 수작업이에요. 거의.
네네.
그죠?
네네.
거의 수작업으로 해서 눌러줘서 밥 숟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떠서 눌러서 그 시간 조절해갖고 가장 적당하게 나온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이게. 와, 이것도 주문 많이 들어오죠?
네.
그럼 이번에 콩 할 때도 이런 거 같이 주문해도 되겠나요?
예, 예.
네, 여러분 이거는 사시사철 주문해도 되고 또 이거는 없으면 이제 단품됐다고 말씀해 주실 거죠?
네네.
이제 다 끝났다고 얘기해 주실 거죠?
네, 말씀드릴게요.
예, 예, 말씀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요것도 주문 많이 하세요, 여러분. 아셨죠? 석준민 사장님, 엄마가 밥에 쥐눈이 콩을 넣는다면서요?
네. 예, 넣어서 해주셨는데, 예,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요.
어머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전에 아니 전에 저기 보리 현미하고 누룽 저 쥐눈이 해가지고
맞아, 진훈이 누룽지 했어.
예, 쥐눈이 누룽지 할 때 그렇게 하니까 밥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일반 밥에 넣으면 어떨까 싶어서 넣었는데 그것도 더 맛있어요.
와, 그러면 이 진훈이하고 현미하고 같이 지금 누룽지를 만들었잖아요.
음, 그렇죠.
현미, 진훈이 누룽지가 진짜 이거예요. 우리 회장님 갖다 드렸더니 진짜 너무 맛있대.
음, 예, 맛있대요, 다들.
너무 맛있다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서 밥해도 맛있어요. 밥해 먹어도. 누룽지 안 하고 밥을 해 먹어도 맛있어요.
그러네.
현미랑 쥐눈이랑.
그러면은 누룽지가 거의 밑에 만약에 누르면은 그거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그렇죠. 예, 예.
그걸로 누룽지를 만들어 먹든가.
그렇죠.
그죠?
예.
와, 이 밥을 하니까 밥이 이 서리태콩보다 더 맛있나요?
예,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 뭐 못지않게 맛있더라고요. 쥐눈이 콩으로 한 게.
근데 얘가 달아요.
예,
얘 지금 서리태콩이 너무 달아요.
예, 예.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세발란콩이야.
새바람.
근데 이거 전국에 보급 안 됐죠, 많이.
예, 안 됐어요.
예, 안 됐어요.
어디서 구해왔어? 작년에 그 뭐지? 청자 5호가 조금 맛이 없다 그래갖고 구하러 다녔죠?
구하느라고. 예, 예, 예.
좀 마음이 좀 걸리는 게 너무 많아갖고 좀,
애 먹었어요, 아주.
아우, 기특해라.
맛있다고 그러시니까,
나 이래서 이뻐해. 어? 그 청자 5호가 맛이 조금 안 좋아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예, 그래서 찾다 그 전부터 좀 계속 찾고는 있었는데 그게 잘 찾을 수가 없어갖고
음, 음,
응.
작년에 증식시켜갖고 이번 연도에 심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번 연도에.
음, 근데 확실히 맛이
와.
예,
달아요.
어?
맛있어요.
근데 간식이 필요 없어. 간식이 필요 없어. 이거 하나면 되겠다. 그죠?
예.
이제 저도 어디를 가든 콩을 간식으로 갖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선전해야겠어요. 응? 아니, 딴 사람들 오면 딴 거 줄 거 없어. 이거 삶아서 그냥 간식으로 줘. 그냥 고구마 같은 거 주지 말고, 주지 마. 이런 거 줘.
예,
근데 이것도 삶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네,
이것도, 그지? 응.
요거는 이제 단맛이 있고, 요건 이제 고소하니, 그런 맛이더라고요.
응. 응. 옛날에 최진규 선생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검은색은 다 좋습니다.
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쥐눈이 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수확도 별로 안 나오는데 억지로 심으라 그래가지고 이 고생을 시키네, 내가. 어? 쉬운 농사를 시켜야 되는데, 어?
정말 작아요.
그죠?
예, 예,
손질도 어렵고 수확도 잘 안 나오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도 져줄 거죠?
네, <laughs>
<laughs> 이제 저기를 저기 뭐지, 재원이?
네,
그 친구를 가르쳐 이제. 어? 농사를 조금씩 가르쳐.
아이고, 지가 농부래요.
<laughs> 어?
자기는 농부래요. 그러면서 도와준다고 와서, 예,
자기가 농부래요? 아우, 이 농부 와야 되는데 3대째, 3대 농부, 그죠? 와야 되는데.
5살짜리가 뭘 아는지.
아우, 걔는 근데 걔가 저기 보리 누룽지 먹어갖고 사람들이 저한테 그 애기가 먹는 거 보고 먹고 싶어서 막 먹고 싶대요.
음,
응?
아이고,
어쩌면 그렇게 애기가 이렇게 누룽지를 좋아하냐고. 그 애들은 과자 먹고 사탕 먹는 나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건강하게 잘 키웠다. 아픈 데 없죠?
예, 그냥 저냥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잘 키워야 돼요.
네네.
네.
자, 요거 지눈이 콩 얼마라 그랬죠?
지느미 콩은 10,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키로에 10,000원.
네네.
그 다음에 요 새바람콩, 서리태콩은 키로에 9,000원 주고, 그 다음에 흰콩.
이거는, 예, 9,000원에 드리고, 네네. 6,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흰콩은 해놓은 거 없죠, 여기서?
예, 예.
네네.
지금 건조하고 있어요.
흰콩은 여러분 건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없어지는 거는 말씀드릴 거예요. 이제 없다고. 그래서 요거 여러분 지금부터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택배가 저렇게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막 재촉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자기가 돈 보낸 지 오래됐는데 이런 분들 계셔. 돈은 갖다가 말숙이가 붙이고 주소는 딴 사람으로 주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아셨죠? 어? 이름이 달라갖고 못 붙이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저한테 원망을 하는 전화가 와.
네, 맞아요.
내가 돈을 붙인 지 언젠데 아직도 안 보낸다고. 아니야, 여러분. 아니, 보내는 사람하고 그걸 같이 해줘야지. 그래. 내가 입금자는 말숙이면 또 주소도 말숙이로 주던지, 아니면 입금자는 말숙인데 보내는 데는 뭐 딴 분이라든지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아셨죠? 다르면. 아셨죠? 석준민 사장님, 올해도 잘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